안녕하세요. 타임교육 엘란 영어연구소 김미희 선임연구원입니다. 르네상스러닝 tutorial 시리즈 중 Marking Period를 사이트에 설정하는 tutorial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르네상스러닝 프로그램을 보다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Marking Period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 Marking Period는 school year보다 세분화된 기간이며 클래스나 골 설정 등을 할 때 설정하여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클래스 운영 기간을 school year 단위, 즉 일 년 주기가 아닌 더 짧은 개월 단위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로그인 화면에서 관리자 username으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관리 메뉴 중 School Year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여러 항목 중에서 Add, Edit Marking Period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Marking Period의 세부 내용을 입력하라는 테이블이 나옵니다. 우선 하단에 보시면은 기존에 만들어진 Marking Period 리스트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수 항목, 항목을 입력하시기 전에 하단에 타입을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Marking Period의 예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Quarter, semester, twelve month 등등 다양한 Marking Period가 있으니 이 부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임의로 quarter 단위 중에서 두 번째 quarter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날짜를 클릭해 주시면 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quarter로 설정을 하시고 Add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두 번째 quarter도 만들어진 것을 하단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세 번째 quarter, 네 번째 quarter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marking period를 추가하시면 되고, 단 여기서 중요한 것은 marking period의 기간이 서로 겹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날짜가 겹치면 데이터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단 하루라도 겹치지 않도록 날짜를 확인하시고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Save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설정이 다 끝났고요. 이렇게 설정된 marking period를 클래스 설정 시에 school year 단위가 아닌 필요한 marking period로 지정하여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시로 클래스 설정할 때 school year가 아닌 marking period로 설정하여 클래스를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 화면에서 Courses and Classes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기존에 만들어진 코스와 클래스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Reading Time이라는 코스 아래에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ass name을 Reading B라고 하고 담임 선생님을 Teacher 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marking period를 현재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school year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클릭하시면 이전에 만들어 놓은 marking period 중에서 선택하여 쓰실 수도 있습니다. 임의로 세 번째 quarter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marking period를 세부적으로 설정을 하시고 해당 제품을 설정하시고 학생을 설정하시고 save를 하시면 Reading B라는 클래스가 이렇게 세부적으로 세 번째 quarter 동안 이 클래스가 운영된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marking period 설정하는 방법에 대한 tutorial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